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. 엑셀은 직장인, 자영업자 등 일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배워야 될 필수 프로그램입니다. 왜냐하면 두세 시간에 할 수 있는 업무량을 삼십 분 내에 끝낼 수 있기 때문이죠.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천삼 년도부터 컴퓨터 방문교육을 창업해서 많은 분들을 일 대일로 만났었거든요. 하지만 엑셀을 배우고 싶어 하시는데 너무 어려워서 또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왜 그럴까 제 나름대로 고민해 봤거든요. 첫 번째는 익숙하지 않은 레이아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한글, 파워포인트는 하얀 백지에 글만 써도 한 장이 만들어지는데 엑셀을 처음 열었더니 막 표가 있잖아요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죠. 두 번째는 우리가 중학교 때, 고등학교 때 함수에 상처받았어요. 저만 그런가요? 근데 많은 분들이 수학을 잘해야 엑셀을 잘할 거라고 오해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수학의 함수와 엑셀 함수는 좀 다르거든요. 수학을 저처럼 못해도 엑셀을 잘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체계적으로 배우지 않아서 그래요. 직장인들을 만나보니까 대대로 내려오는 그 서식에 내용만 바꾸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더라고요. 왜냐하면 다른 거 건드리면 이 엑셀이 깨질까봐. 그래서 이 엑셀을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쉽게 가르칠까 고민하다가 오 년 전에 나온 게 삼 분 엑셀 강의죠. 지금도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강의를 바탕으로 삼 분 엑셀 책을 이번에 만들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엑셀을 좀 더 쉽게 배우시려면 엑셀의 그 많은 기능을 다 배우려고 하시면 안 되고요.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서식을 만들 수 있으셔야 됩니다. 예전에는 서식을 한글 엠에스 워드에서 많이 사용했는데 요즘은 엑셀로도 많이 활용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만든 서식을 내가 원하는 대로 출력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내 업무에 필요한 함수를 찾으시는 거죠. 어떤 분들은 sum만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요. 어떤 분들은 브이룩업만 또 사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이번 교재에는 sum부터 브이룩업까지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함수들을 잘 설명해 놨는데요. 그 중에서 내가 자주 사용하는 함수를 찾으셔서 익히시는 거죠. 세 번째는 방대한 데이터를 잘 관리하고 찾으셔야 됩니다. 그러려면 먼저 데이터 입력부터 잘 하셔야 되는 거죠. 이번에 나온 삼 분 엑셀 책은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처음 배우시는 분들한테 부담드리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두껍지 않고요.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엑셀 기능들은 다 들어있습니다. 이 책과 같이 삼 분 엑셀 동영상 강의를 들으시면 더 좋겠죠? 더 이상 엑셀 때문에 구박받지 마시고요. 더딘 엑셀 때문에 퇴근 시간이 지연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기회에 엑셀 시작해보세요. 제가 응원합니다.